완전 간단한 <laughs> 막 이런 식으로.
한 달간 재물이 따라오는 팔자가 있습니다. 그동안 몸
그러니까 쇼츠 하는 이제 분들한테 이거 보여주면 이걸로 뭘 돈을 벌어 보면은 한 13억 정도? 트럼프 대통령이 총을 맞은 그 사건 혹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이제 그 트럼프 <laughs> 사주를 해서 올렸어요. 한번 보실 것 같지 않으세요?
저 같아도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유튜브에 사주라고 검색만 해봐도 카리나 사주 690만 회예요.
네?
이렇게 사람들이 <laughs> 사주를 좋아하나? 그럼 네, 그럼 내가 팔아봐야 되나?
그렇게 많이 해요?
이게 이제 고객들이 받아보는 사주풀이 페이지인데, 그럼 사실 유튜브 쇼츠 조회수 1만 나오면 쇼츠 유튜버들한테 물어보면은 이건 돈도 안 돼 이렇게 하지만 사주 이런 내 상품을 판매하게 되면은 조회수 5천, 1만만 나와도 팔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아, 바로 시작인가요? <laughs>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이제 광고 대행사도 운영을 하면서 사주풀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사주를 판매하고 있는 원현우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돌려서 사주 봐주시고 계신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연매출은 어느 정도?
올해 매출은 지금 한 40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사주는 이게 지금 한 1년간 14억 정도 매출을 안 됐습니다.
네? <laughs> 사주가요?
<laughs> 네, 일단 뭐 제가 이제 본업으로 하고 있는 건 광고 대행업인데, 광고를 집행해서 고객들을 대신 모아주는 거예요.
그럼 광고 대행업을 하시다가 어떻게 보면 되게 다른 분야잖아요. 사주를 봐준다는 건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그쵸. 당근마켓 광고를 보다가 저희 동네에 누가 사주를 봐주겠다라는 글을 올렸는데 실제로 문의가 진짜 많은 거예요.
당근마켓에서 사주 봐준다는 글이 올라와요?
네네. 네네. 저도 처음 봤는데 이게 엄청 문의가 많길래 그냥 이게 좀 돈이 되겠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좀 공부를 바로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laughs> 사주를 좋아하나? 그럼 내가 팔아봐야 되나?
돈 될 것 같다 해서 들어가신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여기 강남 한복판에 이렇게 큰 사무실을 운영하고 계시네요?
아, 네. 어쩌다 보니
지금 직원분들 눈치 보면서 조용히 얘기하시네요?
촬영한다고 얘기를 안 해놔가지고.
<laughs> 그럼 좀 조용한 데서 얘기 나누실까요?
아, 뭐 그럴까요?
지금 노트북 가방인가요, 이게?
아, 네, 노트북. <laughs>
<laughs> 근데 대표님 나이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으시는데 몇 살 정도 되셨어요?
놀랍게도 아직 29, 20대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어떤 식으로 사업하시는지 한번 자세히 보고 싶은데 볼까요?
아, 네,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친구가 한번 해보라고 해서 하고 있는데 완전 간단한 <laughs>
이렇게 올리고 또 봐요, 사람들이?
그냥 AI 막 이런 식으로
한 달간 재물이 따라오는 팔자가 있습니다. 그동안 몸이 지치고 마음이 약해졌던 분들도 기운이 다시 살아납니다.
쇼츠 하는 이제 분들한테 이거 보여주면 이걸로 뭘 돈을 벌어 라고 할 것 같아요. 실제로 조회수가 2천, 뭐 5천, 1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뭐 사실 제가 이제 유튜브 쇼츠로는 얼마 벌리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큰 수익이 나오기는 어려운 수치란 말이에요. 근데 이 2만 명 중에서 한두 명만 봐도 하루에 영상 한 두 개 정도, 이건 금방 만드니까 그거를 한 달 꾸준히 하면은 한 100만 원, 150만 원이 벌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사실 유튜브 쇼츠를 하더라도 저는 이런 식으로 풀어내는 게 매출을 올리기에는 훨씬 쉽지 않나. 매출 인증해라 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가장 깔끔한 건 홈택스잖아요.
오, 홈택스 인증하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그냥 홈택스 한 40억 조금 안 돼요.
9월 달까지가 요만큼인 거예요?
네네. 최근 1년을 한번 조회를 해보면 네네.
실시간 인증이네요, 지금.
한 13억 정도?
13억? 입금 금액이 13억인 거예요?
네, 입금 금액이 13억이고 한 4만 2천 명한테 입금을 받은 거죠.
잠깐.
그냥 보면은 뭐 함, 최, 김.
각기 다 다른 사람한테 들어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제가 홈페이지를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놨는데 랜딩 페이지, 상세 페이지를 하나 길게 만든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격이 저희는 이제 뭐 18,900원, 26,900원, 한 100페이지짜리 35,000원 이런 식으로 상품화를 시켜서 여기 사이트에 내가 할 거다, 여기에 이제 사주 신청하기를 누르면 구글 스프레드시트라고 여기에 이제 자동으로 이 신청자가 여기 들어와줘요. 이게 이제 고객들이 받아보는 사주풀이 페이지인데 이게 이제 결혼 사주예요.
아.
사람들이 궁금해할 법한 목차들을 저희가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상품화를 해놓은 거예요.
배우자의 직업, 재력 이런 것도 하네요.
아, 그쵸. 이런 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laughs>
이게 지금 한 35페이지 정도. 이게 한 15,000원 정도 하는 상품인데 15,000원짜리는 한 30, 40페이지 나오고, 그리고 35,000원짜리는 한 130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되게 <laughs> 읽느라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유튜브 쇼츠에 사주를 보라는 느낌의 쇼츠를 올리고 거기서 누가 신청을 하면 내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는 거죠?
네, 맞아요. 네네.
근데 저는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는데.
뭐 그러면 간단하게 하나 제가 유튜브 채널을 보여드리면, 유튜브에 사주라고 검색만 해봐도 카리나 사주 690만 회예요.
네?
그리고 직접 촬영하시는 분도 13만 회가 나오는 거고, 뭐 이런 거는 근데 사실
퀄리티 이런 거는
천복을 타고난 음력생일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AI로 만드는 거잖아요.
사람은 태어나는.
근데 이게 100만 회가 넘게 나오고 160만 회, 20만 회 조회수가 잘 나오는데, 이분은 저한테 이제 프로그램만 받아가셨어도 얼마나 많은 돈을 버셨겠어요.
<laughs> 그렇네요. 그러니까 저게 조회수 수익으로 치면 사실 쇼츠가 1회당 1원도 절대 안 되잖아요.
돈이.
근데 <laughs> 프로그램 받아가서 했었으면은 조회수 만만 나와도
그쵸. 사실 뭐 못해도 100만 원은 벌어갔겠죠.
그럼 조회수가 막 몇백만 원씩 나올 필요가 없네요.
아, 그쵸. 뭐 물론 몇백만 회 나오면 너무 좋겠지만 그냥 10,000회, 뭐 몇천 회 정도만 나와도 나한테 넘어올 수 있게끔만 잘 짜여져 있다면은 충분히 승산은 있는 게임이다.
근데 심지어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잘 나오는 거는.
조회수가 잘 나와요. <laughs>
<laughs> 그럼 조회수 수익이랑 이거 비즈니스 수익이랑 1타 쌍피로 가져가는 거네요?
아, 그쵸. 최고의 사실 비즈니스 모델이지 않나. 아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이거 5분이면 만드는데? 완전 찍어내기 공장형인데? 이런 생각이 드실 정도로 쉽다.
제 알고리즘에 떴던 것 중에 하나가 막 정치인 사주 막 이런 거 뜨던데.
아, 맞아요. 저도 유명인 사주도 저도 만들어서 했었거든요. 트럼프 사주 뭐 이런 것도 <laughs> 올리고.
쇼츠 채널에요?
네네네.
그런 식으로 내가 막 아이디어만 내면은 재밌게 조회수 나올 만한 것들이 많이 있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슈의 인물, 최근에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사람들 인물이면은 유튜브에도 많이 검색을 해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의 사주 하면은 사실 하면 궁금해서 눌러봐요. 그럼 거기서 좀 설득이 되면 저희 쪽으로 막 문의가 오는 거죠. 그냥 차은우 사주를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 한번 보실 것 같지 않으세요?
저 같아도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군대 갔잖아요. 차은우 군대 갔는데 차은우의 앞으로 1년 반은 어떨까? 사주상 어떤 고비가 있을까? 이런 거 한번 컨텐츠 만들어서 올리면 팬분들이면 들어와서 볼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중에서 나도 내 사주 한번 궁금하다 하면 저희 쪽으로 문의 오면 10,000원, 15,000원 매출이 생기는 거죠.
제가 봤던 쇼츠는 대선 때 대통령 후보별 사주를 막 얘기하더라고요.
아, 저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총을 맞은 그 사건 혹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이제 그 트럼프 <laughs> 사주를 해서 올렸어요. 이 시기에 이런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뭐 이렇게 돼서 앞으로의 운세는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드니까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런 식으로 채널도 키울 수 있고, 근데 거기에 내 비즈니스를 붙일 수가 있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원가가 거의 뭐 10% 미만인, 그럼 예를 들어 원숭이띠 7월 사주, 양띠 7월 사주 이런 거 쫙 올리고, 그런 다음에 8월 사주 보고 싶으면은 이거 신청해라 이런 <laughs> 느낌인가요?
그쵸. 아, 맞죠, 맞죠. 띠별 사주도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정말 오늘의 운세를 계속 만들어서 올려도 되고요.
무궁무진하네요.
네, 컨텐츠 운세 쪽은 사실 갖다 붙이면 다 <laughs> 운세가 돼서, 운세라는 게 사실 뭐 어떻게 딱 정해진 길이 없잖아요. 다 갖다 붙이면 다 운세가 되더라고요.
연애 사주도 쇼츠나 이런 걸로 만들 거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사실 진짜 컨텐츠가 무궁무진해요. 연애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이혼운도 있고 임신운도 있고 뭐 결혼운도 있고, 아니면 여성분들은 또 재회운을 그렇게 많이 찾아요.
와.
남자친구랑 만약에 안 좋게 헤어졌는데 다시 만나고 싶다 하면은 막 재회운 보러 오고 그런 거, 아니면 궁합 보러도 오시고, 남자분들 대상이긴 한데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과 궁합 37,000원 이렇게 받아요.
너무 간절해서 <laughs> 그렇게.
그쵸, 그쵸. 이 여자를 너무 좋아하는데 내가 과연 이 여자랑 연애를 할 수 있을까? 그 궁합을 보러 와요.
결국 마케팅 싸움이네요, 대표님.
맞아요. 근데 상품은 저희가 막 다 마케팅적으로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고객분들만 찾아오면은 다 갖다 팔 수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은 프로그램이 다 있으니까 저렇게 사주를 봐주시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거 영상 보고 나도 사주 부업 해볼까? 이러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줘?
아, 이거는 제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돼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주문 넣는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제가 다 배포를 하고 있어요. 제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이제 사주를 주문만 받아서 저희 사이트에 넣는 거거든요.
프로그램을 그냥 공짜로 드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은 뭐 1,000원에서 한 4,000원? 제일 비싼 거 130페이지짜리는 4,000원. 이 정도로 유지보수만 할 수 있는 정도의 금액만.
나머지는 다 내 마진인 거예요?
그쵸. 이게 보통 한 15,000원에서 35,000원까지도 가니까 원가율이 한 10% 정도 나오고,
근데 어떻게 보면 대표님 그럼 사주 도매 같은 거 하시는 거네요?
뭐 약간 그쵸, 도매꾹 같은. <laughs> 조회수 5천, 1만만 나와도 한두 명씩은 <laughs> 사요. 그럼 사실 유튜브 쇼츠 조회수 1만 나오면 쇼츠 유튜버들한테 물어보면은 이건 돈도 안 돼 이렇게 하지만 사주 이런 내 상품을 판매하게 되면은 조회수 5천, 1만만 나와도 3만원, 5만원 이렇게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진입장벽이 훨씬 낮아진다. 이 사주 프로그램을 통해서 판매를 수익화를 한다면 다른 부업을 하는 것보다 되게 진입장벽을 많이 낮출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혹시 대표님이 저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시는 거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가격 설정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냥 어차피 브랜드의 이미지들이나 겉표지라거나 아니면 내부 속지 이미지들 같은 것들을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얼마에 설정해서 판매를 하시든 사실 그거는 각자의 자유예요. 근데 제가 막 권장을 드리는 건 너무 비싸게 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한 번 만족한 고객이 또 올 때까지를 기다리는 게 낫지. 이게 이제 한 번 본 사람은 재구매가 진짜 많은데, 예를 들면 신년운세 때 왔던 고객이 이제 신년의 시즌이 끝나고 이제 봄이 되면 연애 가고 싶어져서 연애운 보러 오시고, 그러다가 이제 이 사람이 연애를 성공하면 여자친구랑 궁합 보러 오고, 그러다가 이제 뭔가 1, 2년이 지나게 되면 뭐 나중엔 결혼운을 보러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해야 된다 재물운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각자의 고민들이 다 사주로 풀어낼 수가 있어서 재구매가 진짜 많은 편입니다.
재구매가 많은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은데 실제로 대표님이 어떻게 재구매시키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제가 이제 재구매를 이제 막 계속 연락을 하면은 스팸처럼 보이니까 제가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만 하거든요. 근데 그게 보통 월이 바뀌는 거, 10월 달이 되면 10월 운세 봐라 이런 것들을 해요. 그래서 제가 10월 1일에도 무료 강의를 또 준비를 했는데, 그때 제가 재구매를 시키는 거를 직접 한번 시연을 할 거예요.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요. 제가 이제 아이패드를 들고 가서 계좌이체가 들어오는 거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
헉!
그날 한번 와서 보시면 와, 쟤 진짜 날로 먹네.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당근마켓에서도 많이 하고, 아니면 인스타그램도 하고, 스레드도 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제가 하는 그냥 이런 거? 연애운 궁금하지 않냐, 댓글에 남겨봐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실제로 달아요.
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공짜로 봐주세요?
그쵸, 몇 명은 이제 공짜로 봐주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 구매하러도 오시고.
아, 몇 분은 공짜로 봐주고?
네.
그러면은 이런 거요? 여기까지 공짜, 밑에 분 사람들은 돈 내고 봐라 이거요?
뭐 그런 느낌보다는 제가 몇 명 골라가지고 간단하게 진짜 두세 줄 정도만 풀어주고, 그 다음에 노출수가 엄청 많아요. 이 게시글만 봐도 그냥 생년월일 시간 적으라고 하니까 몇 명은 이렇게 적었고, 결혼은 궁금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 저희 쪽으로 실제 문의도 많이 오시고, 그리고 조회수가 지금 이 글 하나 올렸는데 2700회 조회수가 있어요. 그럼 사실 이 중에서 누구는 내가 여기에 막 내 생년월일 남기기가 싫어, 나 그냥 바로 문의 돈 주고 보고 싶어 하면은 바로 그냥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전환율 0.1%만 돼도 2명 들어오는 거네요?
아, 그쵸, 그쵸.
<laughs>
노가다 싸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노가다가 진짜 내가 어디 나가가지고 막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글 하루에 한두 개씩 올리고.
근데 지금 진짜 죄송한데 글 3줄 적으신 것 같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의 노가다는 해야 된다. 근데 이것도 하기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사실 돈 벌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아, 글 세 줄 정도 적을 수 있으면 <laughs> 할 수 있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거라도 해야죠. 자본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 마케팅 비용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시간 조금만 갈아 넣어서 하면 되는 것들인데 안 할 이유가. <laughs>
광고비 한 푼도 안 쓰고 해볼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럼요. 광고비 없이 하는 거고, 이제 광고비를 쓰면은 이제 좀 더 문의들이 많이 오겠죠. 근데 그건 이제 뭐 내가 광고비도 쓸 여력이 생겼다 하면 그때 한 20만 원, 30만 원 정도는 광고비 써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재투자하면서 내 매출의 크기를 올리는 거죠.
근데 이거 제주도 보면은 한 번 본 친구들은 계속 사주 같은 거 보러 다니던데 한 사람이 이렇게까지도 구매하더라 이런 거 있으셨어요?
이게 저의 데이터는 아닌데, 이게 혁신의 숲이라고 그 스타트업들의 재구매 지표, 결제율 이런 거 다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사이트예요? 우와, 되게 좋은 사이트다.
점신이라는 운세 어플을 운영하는 플랫폼이에요. 근데 보시면 투자도 60억을 받고 매출액이 <laughs> 970억이에요.
에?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1000억이에요, 1000억 회사가.
근데 제가 대표님 사주로 연에 14억 버신다고 해가지고 말도 안 돼 이랬는데 저긴 1,000억 하다.
네. 저는 귀요미죠. 저는 진짜 귀여운 수준이고, 뭐 여기는 이제 스타트업인데 한 달에 거의 뭐 7,000명, 8,000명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한 6월부터 9월이 비수기예요. 그래서 되게 적어지지만 한 13,000원짜리를 7,000명이 보고, 신년 되면은 막 진짜 몇만 명이 보고.
아, 이거 되게 숨은 시장이네요.
네, 그쵸.
근데 엄청 큰 숨은 시장. <laughs>
그쵸. 몰라서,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못 들어오는 시장이죠.
근데 과거에는 실제로 진입장벽 때문에 못했던 거네요?
그쵸. 근데 제가 이제 진입장벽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저희가 <laughs> 공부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러면 좀 이걸로 잘 버시는 분들은 얼마 정도 벌고 계세요?
일단 뭐 제가 한 달 정도 교육을 하니까 벌써 한 5, 600만 원 정도 버신 분도 있고, 제가 작년에 8월에 시작을 했는데 10월 달부터 제 걸 이제 같이 시작한 친구가 있어요. 그분은 신년운세 시즌을 맛봐가지고 한 월 매출이 한 2억 정도씩 <laughs> 1억 2억씩 쭉 나오다가 그거 돈 바짝 모아가지고 3월인가?
월에요? <laughs>
송파에 집을 샀어요. 네, 원래 직장으로도 모은 돈도 있고, 근데 사주로 번 돈이 훨씬 크긴 하죠.
집을 샀어요, 사주로? 와, 그분은 전업으로 하신 거예요?
저는 아직 집이 없는데. 아니요, 부업이에요.
아, 부업으로?
네, 그 친구 직장 다니면서 대신에 근데 신년운세 때 시즌에 문의가 되게 많이 오니까 알바를 대여섯 명 써가지고 주문받는 알바만 써서 그렇게 매출을 냈죠.
부업으로. 와. 그럼 연말연시가 제일 대목이에요?
아, 그쵸. 신년운세가 붙어있냐 없냐가 엄청 엄청 커요.
그럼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 딱 시작해서?
그쵸. 노하우를 좀 익히고 고객 응대하는 거 좀 익히고, 고객 대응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사람을 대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의 어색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두 달 연습 바짝 하고 한 11월 달부터가 대목이거든요. 11월, 12월, 1, 2, 3 요 정도가 대목이에요. 그럼 그때 이제 좀 폭발적으로 수익을 내는 거죠.
이 영상 한 9월, 10월에 보고 계신 분들은 되게 행운이네요.
바로 들어오셔야죠. <laughs> 아, 그쵸.
<laughs> 가장 대목 시즌에 들어오는.
진짜 한 2, 3개월만 하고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1년 또 쉬다가 또 하셔도 돼요.
와, 진짜. 아, 1년 내내 할 필요 없고 연말연시 가장 대목 때 그냥 수요가 넘쳐날 때 그때 딱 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 내가 뭐 너무, 나 너무 바쁘고, 뭐 나는 좀 여유도 좀 즐기고 싶고, 아니면 내가 진짜 너무 시니어여서 매달 일하기는 싫고, 근데 소일거리는 한번 해보고 싶고 하면은 이거 그냥 한 두세 달만 바짝. 그리고 내가 응대하기도 싫으면 그냥 알바 천국에서 알바 뽑아서 돌려 사람 써서 해도 되고 그런 거죠.
근데 아까 예시로 보여주셨던 채널 중에 하나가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세요 이런 식으로 돼 있던데, 그러면은 1대1로 내가 채팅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상담을 해주는 건가요?
네네. 일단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를 주면은 저희가 이제 신청서를 드려요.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그 사람이 알아서 신청하고 알아서 입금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막 1대1 상담을 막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네.
CS 없어요?
이게 이제 사주를 보시는 분들이 질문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아요. 연애운을 봤는데 지금 이 시기가 좀 더 궁금하다 라고 하면은 그런 거에 대한 질문도 저희 회사에서 다 해줘요.
그래요, 대표님이?
답변도 저희가 이메일로 저희 쪽으로 하면은 저희가 다 답변을 해드려요.
근데 이거 너무 제가 봤을 때 시장성이 너무 좋거든요?
네네.
근데 따라하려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작년에 거의 처음으로 이거를 시스템화를 했는데 비슷하게 따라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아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프로그램을 더 고도화 시켜가지고 여러 명이 진입할 수 있게 만든 사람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시장이 너무 크니까 제가 1년간 혼자 해봤잖아요. 벅차요.
아, 그 정도예요?
<laughs> 넘쳐나고 유튜브 채널도 제가 막 수백 개를 운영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스레드도 계정을 수백 개 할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의 비용만 받고 푸는 거예요. 더 많이.
와.
어차피 내가 독점을 못하는 시장이면 내 파트너분들로 좀 과점까지는 가보자.
과점이 목표이신가요?
네, 최대한 뭐 내 씨앗을 많이 <laughs> 뿌려놔보자. 잘하는 수강생이 하루에 100개 팔면은 그래도 저도 그래도 꽤 큰 돈이 되거든요. 30만 원, 40만 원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 엄청 큰 돈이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좀 목표로 해서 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브랜드를 운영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대표님 같으면은 저런 조회수 수익 받는 쇼츠 이런 거 안 하세요?
제가 해봤어요.
아, 그래?
제가 영상을 만든 건 아니고 편집자분한테 뭐 영상당 3만 원? 이렇게 주고 해봤는데 잘 안 돼요. <laughs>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잘하는 분들은 되게 잘하는데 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잘 못했고 그냥 이런 사주 영상 같은 거는 쉽게 만드니까 엄청 간단하게 만들어서 그 수익이 더 커요.
조회수 수익 벌려고 하는 것보다 비즈니스를 붙여서 하는 게 훨씬 좋은 거네요.
네, 훨씬 훨씬 쉽죠.
그러면은 또 네이버 카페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이제 제가 명리학 자격증도 땄어요. 근데 이게 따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되게 오픈 북 시험이고 퀴즈 그 정도 수준이라서 제가 제 수강생분들도 그걸 다 따게 해요.
진짜 쉽나 보네요.
네, 진짜 쉬워요. 이걸 딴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활동하는 카페에 가서 그 자격증 인증을 하는 거예요. 명리학 자격증을 이번에 땄다 라고 하면은 쪽지로 문의가 와요. 왜냐면 사주 궁금하니까.
헉?
그럼 그때 그냥 막 10,000원, 20,000원 이렇게 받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거 공개하셔도 돼요, 근데 대표님?
근데 뭐, 예, 뭐 하셔.
<laughs>
<laughs> 하실 분들은 그렇게 혼자 자격증 따서 그냥 내가 사주 직접 봐드려도 돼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대표님 이렇게 자신 있게 공개하실 수 있는 거는 그 정도로 좋은 사주를 봐주실 수 있는 건 대표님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쵸. 그리고 저희 이제 프로그램의 장점은 대량으로도 좀 풀이를 해줄 수 있다가 장점이거든요. 진짜 신년운세 때는 저희 쪽에 오는 고객이 하루에 한 400명, 500명이 와요.
와, 진짜 많이 온다.
근데 그걸 저희가 막 다 자격증이 있다고 한들 채팅으로 다 사주를 봐주고 그렇게 하면 한계가 무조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400명, 500명을 해도 다 쳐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PDF 파일로 딱 주면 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와.
400, 500명까지도, 10,000명까지도 돼요. <laughs>
예를 들어 타로 부업 이런 거 1대1로 채팅하면서 봐주시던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들어서 안 되는 거고 이렇게 딱 PDF로 똑 던져주면 끝나는, 엄청 쉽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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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내는 것도 저희가 다 프로그램이 다 보내거든요.
아, 자동 발송되는 거예요?
자동 발송이 되기 때문에 네.
마케팅만 잘하면 돼요, 마케팅만.
그냥 진짜 내가 고객만 응대해도 되고, 아니면 진짜 막말로 내 친구들한테 내가 사주 봐줄 테니까 <laughs> 밥 한번 사라 하면은 거의 뭐 한 달 동안 밥 걱정은 안 하고 <laughs> 살 수 있다. 뭐 야 10,000원만 줘봐 해도 이번 달 운세 내가 봐줄게, 정리해줄게, 10,000원만 줘봐 하면 어차피 저희 1,000원이잖아요. 10명한테만 팔아도 10만 원이에요.
지인들한테 10,000원 받고 한 번씩만 팔아도 10만 원이네.
그쵸, 그쵸. 그리고 재밌으면 또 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신년운세 때 또 와.
와.
그러면 신년운세 때 3만 원에 팔고 이렇게 하면서도 해도 돼요.
그냥 대표님 이게 사주에 되게 어쨌든 공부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러셨는데 원래 좀 역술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아니요, 전 그렇게 막 관심은 없었고 그냥 저도 그냥 길거리 지나가다가 한번 볼까? 뭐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본 수준이었는데 그냥 진짜 그 당근마켓에 누가 중고거래 글로 사주 봐주겠다는 글 하나 때문에 시작한 거예요.
그럼 종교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기독교입니다.
이거 보셔도 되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뭐 저는 사주를 믿지는 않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이렇게 보면서 하지만 그래 뭐 이런 해석 통계, 그러니까 미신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laughs>
그냥 통계다. 네, 그냥 통계로 그냥 풀이를 하는 거지.
통계학이다.
이걸 뭐 믿는 사람들은 뭐 믿을 수도 있지만 저는 사실 뭐 그렇게 믿진 않아요. 내 인생은 내가 풀어나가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그 재밌는 그냥 컨텐츠적인 요소를 제공해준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 원래 대표님 그냥 사주와 전혀 관계없던 분이잖아요. 근데 이게 어쨌든 사주를 봐줬을 때 퀄리티가 높아야 사람들이 재구매도 하고 컴플레인도 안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처음에는 아이고 GPT가 다 해주는 거 아니야? 하고 해봤는데 하나도 안 맞아요. 사주팔자라고 그 4개의 기둥과 8가지 글자가 있고 뭐 귀인도 있고 살도 있고 되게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이걸 계산하는 식이 있어요. 근데 GPT가 그걸 몰라요. 그래서 제가 막 책도 사서 읽어보고 동국대학교에 약간 평생교육원 같은 거에 사주명리 거기도 다니고 그걸 알고 이제 코딩을 다 치는 거죠. 사실 이 사주라는 게 통계의 느낌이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것보단 정해진 이 통계에 맞게 하는 게 더 정확해요, 사실.
오히려 자의적인 해석이 없어서요.
그쵸, 그쵸. 그냥 막 관상 보고 좀 부자 같으면은 너는 돈 많을 뭐 사주야 이런 게 되게 통상적이거든요. 저는 어디 뭐 건대 앞에 사주거리 같은데 제가 가보면 저는 항상 연애 못한다는 얘기가
그거 진실인가요?
아, 네. 저는 항상 마음의 상처만 는 아니다라는 얘기만 듣고 살았는데.
<laughs> 그럼 결국에 대표님은 사주 봐주는 프로그램을 딱 만드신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셔서?
네, 맞아요.
그러면은 대표님이 어쨌든 간에 20대이신데 거의 연매출 거의 50억 향해 달려가고 계시고 되게 성공하셨잖아요. 그러실 수 있었던데 동기부여가 뭐셨어요?
동기부여라고 하면은 일단 직장을 포기했던 그 위기, 제가 이제 제 발로 <laughs> 절벽으로 갔으니까
아무런 준비 없이 나오셨어요?
그쵸. 그냥 진짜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버는 것 같고 나온 건데, 광고 쪽으로 한 1, 200만 원 정도 벌리니까 퇴사를 그냥 해버린 건데, 나에겐 이제 뒤가 없다 하니까 그때부터 좀 진짜 그냥 계속 달린 것 같아요. 작은 시도를 저는 많이 해보는 거? 그게 좀 가장 크지 않나.
그게 성공의 이유예요?
네. 뭐 제가 같이 있던 업종에 계셨던 분들이 이번엔 뭐 쿠팡 하는 거냐, <laughs> 이번엔 뭐 쇼츠 하냐, 거의 ADHD처럼 계속 뭘 이것저것 하니까 저를 되게 비아냥거렸던 분들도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은 사라지고, 저는 이것저것 하니까 광고 대행도 잘 하고 있고, 뭐 개발회사도 잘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뭐 사주 이쪽도 되게 센세이션하게 풀어나가고 있고, 그냥 다 인생의 경험들이 되니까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그 세 개의 사업이 가장 메인 사업이신 거예요?
그쵸.
삶의 만족도는 어떠세요?
일단은 삶의 만족도라고 하면은 사실 금전적으로는 그렇게 큰 고민들은 많이 사라지긴 했어요, 현실적으로. 그래도 좀 버는 수익도 되게 커지고 하니까. 대신에 시간적인 여유는 너무 없어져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로 열심히 사셨어요, 대표님은?
사실 이제 주말 없이 일하고, 어디 여행 가면은 항상 노트북 챙겨가고, 밤에 뭐 새벽에 일하는 거는 기본이고, 진짜 밤새 한 적도 있고, 진짜 우여곡절은 많았죠. 근데 그런 게 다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근데 주변 대표님들 그래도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잖아요.
네네.
그분들도 다 그렇게 열심히 사세요?
일단은 제 근처에 계신 분들은 다 엄청 열심히 진짜 빠듯하게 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뚝딱 하신 게 아니라 결국에 대표님도 엄청 고생을 많이 하셨던 거네요.
아, 뭐 그렇죠. 5년, 6년 동안 계속 달려왔으니까.
그럼 언제쯤 멈추실 것 같으세요?
근데 이제 시작인 것 같아가지고 이제 더 이제 무서워지는 거죠.
<laughs> 직원들도 이렇게 많고.
예, 3, 4년 동안 혼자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직원이 이제 갑작스럽게 한 10명, 15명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책임져야 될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고정 지출도 <laughs> 엄청 올라가니까 이제 다시 한번 그 벼랑 끝으로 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laughs> 3년 전에 대표님은 어떤 모습이셨어요?
저 그냥 집에서 혼자 했어요.
그땐 직원 한 분도 없으셨어요?
네, 직원 없었고, 그 사무실을 이제 한 3년? 4년 차 때 잡았는데, 그걸 이제 잡게 된 이유도 제가 이제 집에 강아지를 키우는데 제가 집에만 있으니까 강아지가 저를 너무 괴롭히는 거예요. 내가 나가야겠다. <laughs> 얘를 내보낼 순 없으니 내가 나가야겠다 해서 그때부터 좀 사무실 잡고 했던 것 같아요.
알지 못하니. 그럼 본격적으로 커지게 되신 게 언제부터예요?
작년 초부터 좀 갑작스럽게 계속 커진 것 같아요.
급성장하셨네요, 진짜.
네.
근데 그럼 성과가 안 나는 시기를 어떻게 버티셨어요? 무슨 마음으로?
성과가 안 나는 시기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이제 이것저것 깨작깨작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하나가 망가져도 다른 사업들이 좀 지탱을 해줘서 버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위험 해징을 다 해놓으신 거네요?
그쵸. 뭐 한 우물만 팠다가 이제 사라지신 마케팅 하시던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는 최대한 이것저것 깨작깨작 한 달에 한 200만 원이 벌리더라도 그런 거 깨작깨작 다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여러 부업을 해봤지만 성과 안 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아, 네.
그런 분들한테 좀 용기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저는 이것저것 부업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면 사주 쪽은 무조건 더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주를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도 잘 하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긴 하지만, 내가 만약에 블로그 부업을 해봤다, 아니면 내가 유튜브 쇼츠 부업을 해봤다, 근데 그 수익이 안 났던 게 조회수가 너무 적다거나 아니면 방문자가 너무 적다거나 이런 거였을 텐데, 사주는 조회수 2000회, 4000회 이런 것들만 나와도 조금의 유의미한 성과들이 나오니까 아마 재밌으실 거예요. 바로 첫 달에 뭐 500만 원, 1000만 원 벌 수 있다라는 현혹된 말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진짜 한 달에 30만 원, 50만 원, 한 100만 원 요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다. 100만 원이라 해봐야 무료로 하는 걸 하루에 한 명만 팔면 돼요. 유튜브 영상 그 AI로 만든 걸로 하루에 한 명만 팔면 되거든요. 그게 과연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3만 원짜리 하루에 한 개만 팔면은 월에 100만 원 버는 거네요?
하루에 3만 원짜리 하나 팔면 100만 원 정도 버는 거죠.
<laughs>